아니, 버터 향이 나.
치팅데이 누구보다 진심이었던 그녀. 짠.
나 아보카도 하나 사면 안 돼?
아,
얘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
No.
It's special too.
별로야.
너무 귀엽지 않아? 나 이거 진짜 너무 사고 싶어.
고, 그거?
응. 아, 여기가 좀 너무 싸구려다.
아니야, 아니야.
와우. 미쳤잖아.
일단 그냥 먹어보겠어.
근 이 년 새에 먹은 고기 중에 제일 맛있어.
와, 미쳤다. 녹는데? 오, 김이 나. 와우.
일단 즐겨지지 않아. 응.
짠.
이 때깔이 카메라에 안, 안. 음.
고코알 먹었을 때 그때도 맛있는데.
야, 나 입김 나. 입김 나. <laughs> 찍혀. 와. 아니, 버터 향이 나.
그래.
삼 차 전. 이것만 남았어요, 지금. 치팅데이 누구보다 진심이었던 그녀. 림, 유, 이. 오늘의 저녁. 쌈밥인데 밥은 없는 참치 쌈장. <laughs>
왜?
요거트랑 이거 어제 먹었던 샐러드인데 남아서, 그리고 대망의 이 건강 주스. 당근, 오렌지, 레몬. 모르겠어. 저게 뭐지? 강황? 심황? 그런 거더라고요. 레몬 맛이 진짜 세다. 건강해지는 맛이 나는 아침이네요. 이런 느낌? 감자가 원래 익어야 되는데. 짠! 스튜 완성! 아, 배 아파. 제가 지금 또 매직 매직이 시작돼가지고 좀 따뜻하게 먹고 싶었어요. 아침에 먹다 남은 커피를 다시 데워서 같이 먹으려고요. 줄 잘 섞고. 오. 음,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국물만 먹어도 아, 따뜻하고 좋다. 와, 좋다. 이렇게 저희 저녁이에요. 풀떼기가 되게 많아 보이죠? 맞아요. 짠! 저의 아침입니다. 영양 보충을 위해 고기를 좀 구웠어요. 저는 아침부터 고기를 되게 잘 먹는데 남자친구는 아침에 고기를 먹는 걸 되게 신기해하더라고요. 밥은 네 숟가락, 현미와 쌀 팔 대 이 비율로 한 거예요. 근데 제가, 저는 밥을 넣어가지고 약간 리조또 느낌스가 됐어요. 아몬드 밀크를 넣었더니 되게 고소한 것 같아요. 원래 토마토 소스를 넣었어야 됐는데 그건 집에 없어서. 안녕. 유산균을 먹어줍니다.
놓고 여기에서 일을 할 겁니다. 트리를 아직 치우지 않았어요. <laughs> 필수템 립밤.
시금치. 어, 양배추. 어떤 거 하지?
좀 큰 걸로 많이 먹으니까?
피망도 살까?
월남쌈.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와우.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보시면 시월 이십일일에 시킨 건데 오늘 왔습니다. 오늘. 이게 backorder로 들어가가지고 계속 delay가 되다가, 아 맞아, 저 네일도 바꿨어요. 양쪽 다른 네일인데 이 피어싱 네일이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제 피어싱을 두고 갔어요. 아무튼 그건 그렇고 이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진짜 이것만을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어그 거고요. 와 진짜 진짜 너무 예뻐! 미쳤다. 완전 귀엽죠? 오, 좋아 좋아. 신으니까 더 예쁜데요? 안에는 이렇게 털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유케이 사, 식스였나 그랬을 거예요. 근데 되게 딱 맞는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 자수도 너무 귀엽고 진짜 기다리길 잘한 것 같아요. 저의 저녁입니다. 일 인용 샤브샤브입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들어도
먹다가 찍는 거예요.
질문 혹시
맛있어, 맛있어. 역시 치즈가 들어가니까 정말 맛있네요. 이거 넣었습니다.
Increasing his personal best score by more than nine points. June Won Cha.
이거 바로 호석이 손민수한 거라고 가방.
어떡해!
얘 얘는 샤프심이구나 하겠지.
<laughs> 아, 겨울이니까. 겨울이니까. 아, 내가 아침에 기억하고 있었는데 까먹었어. 아. 저희는 마사지를 잘 받고
Chiropractic legend였어.
아, 진짜. 진짜 무슨 저 목에서 그런 소리가 날지 몰랐는데, 그리고 그분도 제 소리를 듣고 되게 뿌듯해 하시는 거를 막 환호성을 지르시더라고요. 아무튼 저희는 지금 아이키아에 왔습니다. 그 이케아, 아이키아. 아무것도 없어. 아, 얼굴에 자국이 났어.
맛있다. 어때?
음.
맛있지?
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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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맛있겠다.
음, 존맛탱이지.
응.
그러니까. 우리 오늘 목표는 감사 끝내고 가는 거야, 알겠어? 할 수 있지? 크로플 처음 먹어보는 일 인. <laughs> 일 인 되게 오랜만에 듣지 않아?
어. 나는 커피를 마실 것이다. 내일 여기 올 겁니다.
라베치아.
제 생일날 왔던 곳.
내일 내가 사줄게. 보너스 받은 기념으로.
오, 예. 그렇답니다. <laughs>
메뉴 보니까 wheat 파스타도 있긴 있는데 wheat 파스타 중에는 그렇게 막 맛있어 보이는 게 없어.
응. 나 wheat 파스타 안 먹을 거야.
그렇지.
내가 외식하는데 위, 특물 파스타를 먹어야겠어?
저희는 지금 발렌타인데이를 기념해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 생일날 처음 가봤는데 너무 맛있고 좋았어가지고 그래서 또 갈 겁니다. 눈도 오고 좋은데? 바로 여기잖아.
네.
기억이 납니다. 아, 잠깐. 나 준비하고 있어야 되잖아. 백신. 여러분,
Trying to find.
제가 귀걸이를 잃어버린 거예요. 근데 여기 주머니에 떨어져 있었어. 짠. 여기에 있는 귀걸이 뒷꼭지를 써야겠어. 여기 테테존 있는 곳 있잖아요.
디캔도 달라 그래?
No.
It's good, right?
응. 난 상관없어. 내가 그렇게 맛을 잘 아는 사람도 아니고.
그럼 먹어봐.
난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이따 까서 그런 것 같아.
음.
저희는 지금 타글리아따 디 만조 이거랑 저번에 먹은 거 타글리아텔리 못 읽겠어.
탈리아텔레.
포치니. 아무튼 이거 하고 에피타이저는 브루쉐타?
브루스케타.
이거는 식전빵입니다.
그러네.
근데 이거 진짜 맛있었어. 그래서 또 시켰답니다.
그리고 난 끝에 나는 그 후추의 향이 너무 좋아.
응.
That's good. Yeah. That's good. Thank you.
Thank you.
아니, 저거 왜 이렇게 후추통 큰 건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어, 맛있는 냄새. 아, 이게 진짜 사실 진짜 이거 재료에 충실한 거잖아. 얘도. 오, 맛있어? 맛있겠다.
솔직히 맛있긴 한데 생각하는 것만큼은 아니야.
응. 아, 진짜?
근데 맛있어.
나는 얘를 먼저 먹어보겠어. 파스타.
맛있나요?
맛있어. 역시 맛있어. 음, 이거지.
근데 이게, 이게 양이 더 많은데?
아니야, 근데 이게 그렇게 막 깊지가 않아. 저희는 결국 side dish를 시켰습니다. 이거는 알리오 올리오.
진짜 그 오리지널 알리오 올리오 처음 먹어본 완전 이탈리안 파스타.
진짜 재료에 충실한. 저도 이탈리아 여행 갔을 때 이게 심심하다고 느꼈거든요. 이 미국식이나 한국식 파스타에 적응이 되어 있는 사람이었으니까 머물면서 이 본연의 맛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맛을 다시 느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너무 했었는데 마침 이 식당을 찾아가지고.
이거요.
음.
생각하던 그 맛이야?
진짜 이런 맛이었어.
티라미수를 먹을 겁니다. 저번에 티라미수 여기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음, 진짜 맛있다.
근데 우리처럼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나 진짜? 좀 약간 민망해.
아야, 민망해하지 말라고.
아니 뭐 당당하지. 근데 민망해.
그리고 우리가 먹고 싶은 걸 먹겠다는데 왜?
그건 또 그래.